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리체움의 이강천 실장입니다. 오늘은 학과 소개편 경제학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 전자전기공학과를 올려드렸는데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습니다. 슬프네요. 그래서 오늘은 경제학과에 조금 더 힘을 줘서 준비해봤으니까요. 관심 있는 친구들, 학부모님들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자, 경제학과를 가고 싶은데 어렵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렵죠. 잘 모르니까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실증 경제학과 규범 경제학이 있습니다. 실증 경제학은 실제로 사회 현상들 중에서 수학적 원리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구조화해낸 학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요와 공급 법칙 아시죠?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아시죠? 자, 그런 부분들이 바로 실증 경제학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규범 경제학은 말 그대로 규범적으로, 인과적으로 어떻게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했지를 접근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조금 더 명확하게 상황을 규명해 놓은 실증 경제학을 더 많이 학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이런 어려운 경제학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다면 K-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제인문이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이중우 교수님의 수업인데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어본다면 조금 더 고등학교 수준에서, 준대학교 수준에서 어떻게 경제를 바라볼 수 있을까에 대한 시선을 얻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정보에 대해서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구할 수 있는 수많은 탐구 주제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비교과 활동으로 여러분들이 먼저 취해 볼 수 있는 것은 맨큐의 경제학이라는 도서를 읽어보는 것입니다. 자, 맨큐의 경제학은 그레고리 맨큐라는 교수님이 자기 이름을 따서 경제학을 만든 겁니다. 그만큼 이 교수님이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교수님이라는 얘기겠죠. 하버드대 교수님이신데 이런 화려한 스펙들을 가진 교수님이십니다. 문제는 지금도 살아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거장으로서 강의하고 계시는 교수님이라는 점이죠. 자, 이분의 맨큐의 경제학은 경제학의 십 대 기본 원리와 경제학자의 사고방식에서부터 경제 기초, 이런 다양한 것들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도 어려우시기 때문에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이라는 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걸로도 좀 참고해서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시경제학과 거시경제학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 미시경제학은 말 그대로 작은 단위의 경제학인데 소비자와 생산자 간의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더욱더 밝히는 학문이라고 한다면, 거시경제학은요, 좀 더 큰 틀 안에서 국민의 소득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어떠한 생산과 어떠한 발전 과정을 거치는 데에서 큰 틀 안에서 보는 경제학을 말합니다. 자, 이런 것들까지도 더 자세하게 나와 있다는 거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걸 넘어서서 여러분들이 비교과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경제학의 키워드들은 단순히 수요 공급 법칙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요즘 경제가 어떤 것에 영향을 받고 주고 있는지에 대한 키워드일 겁니다. 바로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아직도 모르는 친구들 많죠? 일 차는 뭐예요? 농업 아니죠? 어떤 거예요? 기계화가 시작된 시점입니다. 이 차는 대량 생산입니다. 삼 차는 컴퓨터죠. 정보혁명입니다. 어? 삼 차 정보면 사 차는 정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그걸 명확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클라우스 슈밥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다보스 경제포럼의 회장님인데 이분이 이천십육 년도 경제포럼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했다. 핵심 기술은 에이아이, 생명, 쓰리디 프린팅 등의 기술들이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것들로 인해서 미래 산업혁명은 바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 얘기를 한 것이 이제 책으로 정리돼서 발간이 된 것이고요. 이 책도 읽어보면 참 좋겠죠. 그쵸? 자, 근데 그거는 기술들에 대한 얘기였고, 기술 중에서 조금 더 핵심적으로 이 사 차 산업혁명의 근간을 얘기하는 개념은 바로 네트워크입니다. 초연결 시대, 클라우드와 플랫폼을 통한 기업과 고객을 이어주는 과정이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클라우드는 여러분들 알죠? 아이클라우드나 네이버 클라우드처럼 내가 어떠한 정보를 저장해 놓거나 업로드해 놓은 것을 내가 어떠한 매체나 어떠한 기기들을 통해서도 접속만 할 수 있다면, 네트워킹만 될 수 있다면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이죠. 그쵸? 자, 플랫폼은 어떤 걸까요? 기차 승강장이라는 이름이잖아요. 플랫폼은. 그쵸? 기차 승강장처럼 기차를 탈 수도 있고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인터넷 공간을 이야기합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클라우드와 플랫폼을 통해서 운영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압니다. 구글, 애플, 페이스북, 에어비앤비, 우버, 아마존 등이 있습니다. 우버 잘 모르죠? 우리나라의 카카오티 같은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직접 택시 아저씨를 부르는 게 아닙니다. 콜택시를 부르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 카카오티에다가 내가 행선지랑 내 출발지만 입력해 놓으면 이 카카오티가 기사님들께 연락을 해서 기사님들을 찾아서 나한테 보내주는 거죠. 그쵸? 카카오티는 택시를 한 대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쵸? 오히려 카카오티와 가맹한 택시 기사님들이 있을 뿐인 거죠. 고객도 택시를 직접 부르지 않아도 됩니다. 카카오티만 있으면 되는 거죠. 자, 이런 혁신적인 시대를 살고 있을 줄 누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이러한 플랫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은 친구들은 플랫폼 제국의 미래라는 책을 읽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클라우드 플랫폼이 가져온 on-demand 경제, 이 단어가 무슨 뜻일지 여러분들 이것도 조사해보는 것을 통해서 보고서를 작성해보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삼 차 산업혁명은 결국에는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한 시스템이었지만 사 차 산업혁명은 그 중간에 플랫폼이나 클라우드를 통해서 이들을 연결할 수 있게 해줬다. 이런 점에서 혁명, 아예 프레임이 바뀌었으니까요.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클라우드랑 좀 다릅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어떤 거냐면 내가 시중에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기능을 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이게 개발되었으면 좋겠는데 난 솔직히 그만큼의 돈은 없어. 그래서 일단 기획안을 올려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 나도 저거 필요했는데 필요했는데 이렇게 필요에 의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근데 아, 혼자는 돈 없는데 우리 다 돈 모으면 되지 않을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다 투자를 합니다. 어느 정도 자금이 모이고 생산자를 모아서 생산을 하고 제품이 소비자한테 가서 수익이 납니다. 그럼 그 수익을 투자했던 모든 사람들이 나누어 갖는 구조. 이게 크라우드 펀딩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자, 경제학의 근간에서 이러한 기업들, 이러한 형태들이 나왔다는 거, 새로운 수익 구조들이 나왔다는 것이 참 즐거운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아마존에 대해서 조금 더 계속해서 알아보자 합니다. 왜냐면 이 기업이야말로 플랫폼에 대해서 선구자이자 가장 큰 수혜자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자, 자산이 백오십사조 사천억 원이래요. 엄청난 자산이죠? 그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내가 직접 생산할 필요 없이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서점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서점을 직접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서점들과 연락을 공유하고 고객에게 주문을 받아서 이 서점들에 있는 책을 고객에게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 거죠. 이게 네트워크로 이루어지니까 반응이 폭발적인 겁니다. 그래서 음반 사업, 디브이디 사업, 드럭스토어, 애완동물에 이르기까지 수없이 많은 영역으로 확장한 끝에 천구백구십구 년 타임지 선정 제프 베조스 이 설립자는 최연소로 올해의 인물로 선정이 되는 쾌거를 이루기도 합니다. 자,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이제 아마존의 웹서버를 일부만 떼어서 기업들에게 제공해주고, 그러니까 임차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하기 시작한 거죠. 이걸 왜 하나요? 왜냐하면 기업들이 그 서버만큼만 가지고 있으면서 고객들과 직접 소통한다면 기업은 서버를 유지하고 구축하기 위한 금액까지는 필요 없고, 그러나 어느 정도는 지불하면서 자, 아마존의 새로운 수익 구조가 생긴 거죠. 그쵸? 자, 모든 것 위에 건물주라고 하는 <laughs> 요즘에 그런 말이 있는데 웹서버가 마치 임대해주는 인터넷상의 집이 된 겁니다. 인터넷상의 기업이 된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아마존은 그냥 일반 소비자뿐만 아니라 기업까지도 자신들의 고객으로 만들게 된 겁니다. 이외에 지금은 계속 컨텐츠까지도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들을 소비자한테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플랫폼인데요. 많은 제품들을 클라우드화하고 이 원클릭 결제를 통해서 바로 배송까지 받을 수 있게 했으며 현재는 클라우드 안에 컨텐츠들을 스트리밍 서비스로 연결까지 해주는 비물리적 상품과 물리적 상품 모두를 다루는 기업이 된 것이죠. 와, 대단하지 않아요? 자, 이런 아마존의 기업들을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경제학을 배워서 그 다음 차기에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낸다면, 아니 새로운 경제학 관념을 만들어낸다면 더 큰 이 세계에 영향을 미칠 만한 기업처럼 대단한 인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경제학과를 가기 위해서 자소서를 쓴 학생들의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어떤 활동들을 했을까요? 경제학 도서를 읽었다고 말을 하고요. 시사 이슈 탐구반을 말하, 말합니다. 자, 여러분 시사 이슈 탐구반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경제반이 아니라 시사 이슈 탐구반인데 도움이 되느냐? 네, 도움이 됩니다. 시사 이슈 중에서도 어떠한 맥락을 파악했느냐에 따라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액 변동 그래프를 미적분 개념으로 접근해 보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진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접근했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를 내가 어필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자, 파란색으로 쓴 글씨는 공유경제라고 해서 내가 경제에 대한 키워드들을 실제로 반영해서 썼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내 생기부와 자소서에 경제학적인 용어들이 들어가는지도 고민해 볼 만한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자, 문헌 연구법을 활용하여 소논문을 작성했다고 하는데 요즘에 소논문 쓸 수 있어요? 아니죠. 없죠. 자, 그 대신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것은 네, 그건 비밀이고 나중에 컨설팅 오면 알려드릴게요. 자, 학교 생활에 있어서는 국토순례에 참가했는데 이 친구는 이 국토순례에 참가한 것들 되게 길게 썼어요. 되게 자신에 있어서 의미 있는 활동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내러티브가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진짜 자기의 생각을 담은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학종을 준비하면서 제일 걱정하는 건 어떤 거냐면 어, 물론 학종은 전략일 수 있죠. 그러나 거짓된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실된 전략. 내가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 진짜 활동해보고 그 활동한 것을 내 어, 능력으로, 내 역량으로 삼는 기회가 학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경제 시간에 배운 죄수의 딜레마, 게임 이론 등 여러분들이 진짜 경제 용어에 대해서 여기 반영하는 것도 제가 파란색 글씨로 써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인성에 있어서는 교내 교육봉사 동아리를 얘기하고 이것으로 다 채웠거든요. 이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를 여러 군데 가가지고 아, 이런 것을 통해서 저런 것을 통해서 내가 이런 것을 느꼈어요 하는 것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죠. 마냥 그게 좋은 게 아니라요. 진짜 내가 의미 있게 한 활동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경제학과 자소서 키워드들을 몇 가지 그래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재정학, 경영학, 정치, 경제학 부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키워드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찾아서 보고서를 작성해보거나 활동들을 해본다면 좋을 것 같고요. 행동경제, 결국 심리학과 연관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키워드들을 검색해보고 조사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입니다. 국제경제에 대해서 어떠한 이슈들이 있었는지 확인해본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경제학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보았는데요. 어, 어떻게 어, 모르던 친구들도 경제학이 이렇게 매력적인 분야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죠. 자, 지금부터 열심히 연구해보고 준비해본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어, 큰 꿈을 이룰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꿈꾸는 학생들 되시길 바라고요. 어, 언제든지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컨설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강천 실장이었습니다. 굿바이.